네, 오늘, <laughs> 오늘은 이제 그, 이제 시합이 이 주 남았습니다. 이 주. 이월 십구일인데, 아, 뒤지겠어요. 그래서 오늘 산책을 갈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그 구독자 한 분이 그 뭐였지? 송정, 그 해운대에서 송정까지 그 산책로가 좋다 해줘가지고 오늘 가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지금 얼굴이 맛이 많이 갔어요. 얼굴도 많이 가고, 아, 머리를, 아, 이런 식으로 넘겨야 되나? 쑥대머리 쳐. 이번 대회 컨셉은 음, 그 머리를 길러서 이렇게 딱 묶을 겁니다, 여러분. 딱 이렇게 그 예렌 예거 아시죠? 예렌 예거. 다 예렌 예거 저 이렇게 딱 묶어서 시합 뛰는 게 일단 목표고, 일단 이 여자 시합은 그냥 머리 이대로 나갈 것 같은데 일단 파이팅 하겠습니다. 산책하러 이제 가볼게요. 바이. 일단 이제 머리 손질은 이렇게 깔끔하게 했고요. 자, 진짜 이제 산책하러 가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바이. 광안리, 여기가 이제 해운대 오십. 장산역 삼 번 출구랬는데, 아, 저울로 이제 내려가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직진 가면 되는 거였어요. 그 뒤로 큰 길이 아니라 삼 번 출구 나오자마자 직진하면 됩니다. 아, 산책 갔는데, 아, 경사가 너무 살벌한데? 아, 씨, 걸어서 삼십 분인데, 어씨. 아, 경사가 살벌합니다. 제가 볼 때는, 아, 택시 보이면 또 택시 탈 겁니다, 일단은. 아, 이거 경사가, 씨. 아, 내려가는 길인 줄 알았는데, 당연히. 아, 쉽지 않네요. 아, 씨. 보이시나요, 경사가? 아, 아, 맞나, 여기? 아, 씨. 자, 택시 보이면은, 일단 타고서 일단 청사포까지는 가보고, 없으면 그냥 걸어가야죠. 아, 경사 보세요, 경사, 경사. 아, 카메라를 안 당기는 것 같은데. 아, 씨. 보이나요? 경사가? 아씨, 카메라에서 다 안 당기는 것 같은데. 아, 체감상 칠십 도입니다, 경사가. 체감상 경사는 칠십 도예요. <clears throat> 우리 술만 먹으면 이제 강아지가 드시는 분들, 여기서는 소변 금지라고 하네요. 아, 뭐야. 이렇게 벌써 이쁘게 나온다고? 와, 여기가 입구 같은데. 아, 올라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와. 역시 계속 올라갈 줄 알았는데 역시 내리막길도 있네요. 아, 다행이다. 그 되게 엄청 엄청 되게 그 바로 올- 언덕 올라오자마자 약간 바닷가가 보이니까, 아, 이렇게? 예. 와, 되게 기분이 좋네요. 야, 되게 이쁘다. 진짜 약간, 와, 맨날 광안리도 좋거든요. 근데 이런 이제 이런 그 광안리랑 약간 다른 느낌? 아, 새로운 산책로. 와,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해월정사도 있네, 여기. 해월정사도 있고. 봉훈관? 어, 멋있다. 어, 좋네요, 일단. 와, 이제 이런, 네, 이런 뷰. 네. 뭔가 마을 분위기가 좋네요. 햇살도 따뜻하고. 와, 이거 보세요. 바다랑 엄청 가까워졌어요. 와, 확실히 가까우니까, 오, 어, 와, 오, 캬, 와, 엄마야. 어, 되게, 와, 저기 밑에 산책로인가 보다. 어, 태양도 이렇게 뜨고. 우와, 근데 훨씬 넓네, 뭔가 바다가 광안리보다는. 와, 와, 철길이 되게 귀엽네.
와, 진짜 산책하면서 힐링 잘 된다. 와, 여기가 와, 와, 되게 이쁘다. 와, 와, 여기 무료 입장이에요, 무료 입장. 와, 반대편. 와, 저는 너무 낮 시간대보다는 약간 노을 시간을 좋아하거든요. 살짝 저물랑 말랑할 때. 와, 이쁘다.
야, 폭포가 겁나 많은 건데? 대발견.
와, 진짜 오늘 여기로 산책 온 걸 다행이라 생각합니다. 와, 오늘 아, 정말 산책하기 잘한 곳이에요. 와, 아까 라떼도 맛있었고. 와, 진짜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너무 좋아요.
자기가 이제 그래야 되는데.
음.
아기자기한 카페도 있구나. 아씨, 나 다이어트 많이 했으면 저거 다 먹었는데. 아, 와, 이렇게 아기자기한 거 보세요. 와, 아, 나는 여자친구 없을까? 아, 여러분, 운동해서 몸 좋아져봤자 형들만 많이 생겨요, 형들. 아, 여기는 빵집인데 시즌 끝나면 무조건 다 털러 오겠습니다. 송정입니다. 송정. 송정 해변가입니다. 와, 야, 노을. 아, 진짜 뭔가 다르네. 광안리랑 느낌이 다르네. 해운대랑도 다르고. 약간 해운대 같은 경우에는 파도가 센데 광안리는 파도가 잔잔하거든요. 근데 해운대는 그게 없잖아. 광안대교가 없는데 광안리는 그 광안대교가 있어요. 얘네 두 개를 반반 섞은 게 송정 같아요. <laughs> 파도는 잔잔하면서 이렇게 바다가 넓으니까. 아, 맛있겠다. 아, 진짜 비시즌이었으면 열 개 한 만, 이만 원어치 사 먹을 수 있었는데. 아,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송정까지 왔고, 이제 송정에서 그 송정역까지 갈 것 같아요. 다시 왔던 길 되돌아가지 않고 이제 송정역에서 이제 지하철 타고 가야 되는데, 아, 근데 오늘 너무 좋네요, 여기 송정. 아, 진짜 오늘 산책하면서 힐링 많이 한 것 같아요. 아마 대회 이제 이 주 남았는데 컨디션 잘 조절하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열차 되게 귀엽지 않나요, 여러분? 열차? <laughs> 송정역 도착. 네, 아마 이제 그 운동 영상은 제가 지금 이제 시즌이 진짜 얼마 안 남아가지고 운동에 집중하느냐고 아마 잘 못 찍을 것 같은데, 혹시라도 이제 찍게 되면 꼭 업로드 하겠습니다.
비씨에이. 비씨에이랑 같이 타 먹어. 이거는 저녁에 방지. 이건 노화방지. 셀레늄도 이제 뉴트리코스트로 바꿨고, 아침마다 이제 먹는 멀티비타민 요즘 챙겨 먹고 있어.